출발선에서 S자로 꽃갈을 넘어뜨리지 않고 반려견과 함께 호흡을 맞춰서 코너를 돈 다음에 다시금 출발 지점으로 돌아갈 때도 지그재그로 호흡을 맞춰서 꽃갈을 통과해서 골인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타이머 시간을 재나요? 두 줄에서. 자, 그럼 두 줄로 꽃갈을 만들어 주시고 먼저 도착하시는 우리 반려견과 견주님이 이기는 게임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꽃갈 라인을 잘 맞춰주시고요. 출발선에서 먼저, 먼저 두 분, 먼저 두 분 출발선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출발선으로 모두 이동을 해서 우리 안내해 주시는 분의 안내를 받아서 두 분씩 한 조를 이루어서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아니야? 뒤집기 아니야? 아니야?
네, 안쪽으로 좀 더 안전하게 지금 꽃갈을 배열해 주시고 계십니다. 자, 앞에 우리 시범걸께서 우리 반려견과 함께 달리기 시연을 보이셨어요. 자, 우리 어, 진행 요원께서는 두 분이 한 조가 될 수 있도록 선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맨 먼저 두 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진행 요원 두 분씩 앞으로 빼주세요. 두 분씩. 자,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준비되셨으면 시작! 자, 첫 번째 팀 두 분이서 우리 사랑스러운 반려견과, 오, 반려견 목줄을 <laughs> 자, 이야, 성공! 이야. 자, 성공한 쪽에 선물을 받아가시고요. 서 계시고, 그 다음에 두 번째. 자, 준비하시고, 시작! 자, 반려견과 얼마나 호흡을 잘 맞춰서 지금 지그재그 달리기를 하고 계신지. 지금 저쪽에는 우리 반려견이 더 빨리 나가고 있어요. 반려견이 더 빨리. 자. <laughs> 어, 목을 너무 당기면 안 될 것 같아. 어, 목을 당기면 안 될 것 같아. 오케이. 자, 이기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세요. 이기신 분 이쪽으로. 세 번째. 자, 세 번째 앞으로 오시고요. 준비하시고, 출발!
오, 방향만, 방향을 잘 틀어, 방향을. 지그재그기 때문에 방향을 잘 틀어주세요. 다시 지그재그. 갈 때도 지그재그, 올 때도 지그재그. 조금 더 앞서고 있습니다. 꼬리! 아, 저쪽에 이기셨어요. 자, 이쪽으로 가세요. 이제 결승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다음 팀 준비하시고 출발! 어, <laughs> 주인이 깜짝 놀랬다. 주인이 깜짝 놀래. 오, 잘한다, 잘한다. 오, 너무 잘하는데. 여기 너무 잘해. 좋아, 좋아, 좋아. 호흡이 너무 잘 맞고 있어. 자, 어쨌거나 끝까지 꼬리, 꼬리! 자, 이긴 팀은, 이긴 분은 이쪽으로 오세요. 잠시 결승전이 있습니다. 다음 팀 준비하시고, 준비하시고, 출발! 야, 갑시다. 그동안에 안 해본 종목이긴 합니다만은 얼마나 견주와 호흡이 잘 맞는지. 자, 아, 잘 뛰고 있어요. 자, 여기. 자, 어떻게 하면 좋아? 어, 뭘 줘야 될 것 같은데. 뭘 주라고 혀를 낼름낼름 하는데. 어. 자, 화이팅! 자, 어, 화이팅, 화이팅! 그, 엄마 말은 굉장히 잘 듣는 것 같던데, 안 해본 종목이라 좀 낯선 것 같습니다. 간식을 좀 줘야 말을 들을까요? 어, 천천히, 천천히. 옳지. 옳지, 옳지. 아, 지금 다른 친구에게 관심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. 어, 간식을 하나 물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따가 패자 부활전도 있습니다. 패자 부활전도 있습니다. 어, 대기해 주시고 다음 팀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팀 준비하시고. 이야, 여기는 의상이 굉장히 멋진데요. 출발! 갑니다, 갑니다. 가자, 가자. 자, 지그재그로 갈 때도 지그재그, 올 때도 지그재그로. 오, 잘 달리고, 잘 달려. 자, 또. 오! 꼬리! 아니, 근데 거기는 달리기를 좀 해본 것 같은데요. 어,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그 다음 팀.
죄송합니다. 정답 뛰신 분들 오 분 정도만 쉬었다가 다시 진행하겠습니다. 팀들 좀 물 좀 내주시고 오 분 정도 쉬었다.